South Korea's economy contracts after surge at start of twenty twenty-four.
한국 경제는 이천이십사 년 초에 급등한 이후 위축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분기 GDP는 전분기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투자, 건설은 타격을 받았지만 수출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는 올해 초 예상보다 뜨거운 성장 이후 지난 분기에 다시 위축되었습니다. 이는 정책 입안자들이 투자와 소비를 촉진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추가적인 도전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지난 발표를 통해 유월까지 삼 개월 동안 국내 총생산 GDP가 전분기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경제학자들의 영 점 일 퍼센트 성장 예측을 하회하는 수치입니다. 예상치 못한 위축은 중앙은행의 금리인하 요구를 증가시킬 수 있지만 즉각적인 조치를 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이번 약세는 일월부터 삼월 분기까지 이어진 급속한 성장의 여파로 볼 수 있으며 현재 한국은행은 단기 정책 완화 신호를 보내 가계 부채 증가를 부추기지 않도록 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로 가는 경로는 확정된 것이나 마찬가지지만 한국은행은 금융 안정성 문제를 면밀히 검토하고 싶어 합니다. 라고 우리 금융경영연구소의 권영선 수석 이코노미스트가 말했습니다. GDP만이 중앙은행의 고려사항이 아닙니다. 부채에서 통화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인하 시점에 중요할 것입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은 이미 이천이십사 년 성장 전망을 상향 조정했으며 이는 이 분기 결과를 추세가 바뀌고 있다는 경고 신호보다는 지속적인 확장을 향한 도로의 과속 방지턱으로 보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보고서는 국내 수요의 약세를 강조했습니다. 전분기 대비 민간 소비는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했지만 정부 지출은 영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실질 수출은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설비 투자는 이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여기서 진짜 우려는 장기 성장 잠재력에 나쁜 영향을 미치는 것은 투자 감소입니다. 라고 권 이코노미스트가 말했습니다. 기업들이 십일월 미국 대선 이후까지 기다린다면 투자 계획이 더 지연될 수 있다고 그는 덧붙였습니다. 반도체 제조 장비를 포함한 기계류가 투자 감소를 주도했다고 한국은행은 성명에서 밝혔습니다. 건설 투자는 이전 분기의 예상 밖에 삼 점 삼 퍼센트 확장 이후 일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소비 지출의 지속적인 부진은 견조한 외부 수요가 경제 전반의 강세로 이어지지 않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옥스포드 이코노믹스의 이코노미스트인 베티 왕은 우리는 한국의 약세가 일시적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기술 분야에서 재고 조정 과정이 여전히 진행 중이기 때문에 향후 분기에는 투자가 점진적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한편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분기 매출이 두 배 이상 증가했으며 올해 자본 지출이 초기 계획을 상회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인공지능 개발의 글로벌 붐은 세계 최대 반도체 제조업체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는 한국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메모리 칩이 한국 수출의 성장을 주도하여 경제학자들의 예측보다 두 배 이상 높은 일 점 삼 퍼센트의 경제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무역 데이터에 따르면 기술이 주도한 수출 호조는 사월부터 유월까지 계속되었고 이번 분기에도 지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도체 출하량은 칠월 첫 이십 일 동안 전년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여 반도체 호황이 내년 상반기까지 지속될 수 있다는 중앙은행의 기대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이코노믹스 모델에 따르면 한국은 이천이십사 년 중반 이 퍼센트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올해 하반기에 전반기 대비 약 영 점 팔 퍼센트 성장해야 합니다.
소비는 높은 금리와 지속적인 소비자 물가 상승 속에서 민간 지출이 부진한 가운데 올해 하반기 경제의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코노미스트들은 한국은행이 팔월이나 시월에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에 대해 대체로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정책금리를 일 년 반 동안 제한적인 삼 점 오 퍼센트로 유지해왔습니다. 원화의 달러 대비 약세는 중앙은행이 금리 인하를 지나치게 조심스럽게 접근하게 만든 요인으로 환율 약세가 지속되면 식품과 에너지 수입 비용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연초 예상보다 강력한 경제 모멘텀은 한국은행이 정책 조정에 신중한 접근을 유지할 또 다른 이유를 제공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을 포함한 경제적 도전에 대처하기 위해 점점 더 의존하고 있는 반도체 호황에 힘입은 것입니다. gdp 발표 전에 펜테온 이코노믹스 연구원인 켈빈 램은 강력한 ai 주도의 수출 성장세가 경제 성장을 지지하는 한편 중앙은행이 정책 전환에서보다 신중한 접근을 취할 여지를 제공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 기록을 갱신하면서 장기적인 경제 활력에 또 다른 위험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한국 여성은 평생 영 점 칠이 명의 자녀를 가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로 인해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노동 인구가 줄어들 것으로 보이며 이에 대한 대응으로 자동화와 ai에 더 적극적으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벤슨 우를 포함한 경제학자들은 보고서에서 ai가 기존 노동시장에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한국의 장기 성장을 지속적으로 지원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ai 개발로 인한 전반적인 생산성 향상이 향후 몇 년간 한국 경제 성장을 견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기적으로 한국은 gdp의 중요한 구성 요소인 건설산업을 가리는 지속적인 신용 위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원자재 비용 증가에 더해 개발업체들은 금리가 높은 상태로 유지되면서 부채 상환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건설업계는 지난 따뜻한 겨울이 투자 촉진에 도움을 주면서 일 분기에 예상치 못한 생산량 증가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 한국의 이코노미스트인 박종훈은 이 분기 전분기 대비 수축을 예측하면서 앞으로 몇 분기 동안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중국에 의존하는 경제와 미군에 의해 유지되는 안보를 가진 한국은 십일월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승리할 경우 정책적 영향을 받을 가능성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는 외국 전기차 제조업체에 대한 세금 혜택을 포함하여 바이든 행정부가 추진한 일부 조치가 뒤집힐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